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오늘은 또 오이 모종을 두 개를 하려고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. 바켓을 구멍을 인두를 이렇게 뚫었어요. 그리고 밑에다가 이렇게 벽돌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올렸어요. 그래야지 물 빠짐도 좋고 곰팡이도 안 쓰니까 이렇게 양파자루를 깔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쓰던 마사토 버리지 않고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맨 밑에다가 마사토를 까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래 물도 잘 빠지고 무거우니까 화분이 막 움직이지도 않고 좋잖아요. 이렇게 오이를 주렁주렁 달리게 농사를 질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복합비료를 넣을 거예요. 맨 밑에다가 복합비료를 먼저 깔고 이렇게 배합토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. 배합토를 넣기 전에 여기다가 이 마사토를 조금 섞어 가지고요. 이것도 다 섞여 있는 거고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이렇게 섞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바나나 물고물하고 여러 가지 한약재 찌꺼기 물 담가놨던 거를 넣고 이렇게 물고 놨어요. 그리고 나서 물을 섞어요. 이렇게 또 그래갖고 이렇게 섞는 거예요. 그래야 잘 자라거든. 애들이 수분이 있게 모종을 해야지 얘네들이 잘 자란답니다. 저쪽 배합토를 재활용하는 건데 저거 버리지 않고 다육이 키웠던 그 흙이잖아요. 분갈이하고 놔뒀다가 이렇게 같이 섞어서 쓰면 물 빠짐도 좋고요. 여러 가지 좋아요. 여기다가 흙을 더 갖다 넣을게요.
흙이 부족할까봐 더 섞습니다. 물을 부니까 줄어들어서 이렇게 영양을 많이, 천연 비료죠. 이렇게 아기 때는 이렇게 천연 비료를 해서 모종을 하고, 저 맨 밑에는 저렇게 거름을 해서 심으면은 좋다고 하네요. 저도 배웠어요. 이렇게 해서 자, 여기를 이렇게 옮깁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주 정확하게 딱 양을 맞췄네요. 제가. 제 똥손 아니죠? 저 금손 맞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파주는 거예요. 여기 물 줄 때 여기 이렇게. 그리고 자, 우리 이쁜이 이렇게 심을 때 이 뿌리를 여기를 이렇게 똑 따줘요. 한번 이렇게. 그래야지 잘 자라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파가지고 쏙 집어넣어요. 이렇게 누르지 말고 살짝 누르면 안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또 이제 이 배합토로 이렇게 한번 눌러줘야 돼요. 그래야지 물 줄 때 튀기지 않고 좋죠. 파지지도 않고. 요거는 제 방식이니까 알아서 생각하세요. 또 어떤 분 잘나시다 할까봐 제 방식대로 하는 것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잘했어요. 끝났습니다. 아주 아주 너무너무 저렇게 갔다가 저기다 또 옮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바퀴 달린 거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농사 짓기가 <coughs> 좋죠. 옮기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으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coughs> 이렇게 두 개가 두 개. 이렇게 두 개를 모종을 끝냈습니다. 아, 덥다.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안녕.